여섯 번째, 스탯입니다. 마영전 스탯에 대해 아주 쉽고 간단하게 설명드릴 건데, 먼저 시즌3 육성 영상에서 설명드렸던 대항력부터 설명드릴게요. 자, K 눌러서 본인이 가려는 레이드 전투에 몬스터 정보 보기를 하면 이제 그 보스의 정보들이 뜹니다. 이제 보스 대항력 저항 있죠. 자, 내 대항력이 204, 보스의 대항력 저항이 116이죠. 이러면 204 빼기 116, 88이라는 대항력 수치가 남게 되는데, 대항력은 대항 저항력을 제외한 수치가 100 이상이 되어야 보스에게 온전한 데미지가 들어갑니다. 이러면 입히는 데미지가 감소하는 페널티를 얻고요. 대항력 수치가 낮을수록 그 페널티가 증가되는 방식의 스탯입니다. 꼭 대항력은 저항 수치를 제외했을 때 100 이상이 되도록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대항력은 액세서리 강화를 통해 올릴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크리티컬. 크리티컬은 최대 50%까지만 적용이 됩니다. 예를 들어 나의 크리가 250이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근데 에메트의 크리티컬 저항력은 214, 50에 빼기 214를 하면 36이 남죠. 그러면 크리티컬 발동 확률이 36%로 낮아지고요. 보스 크리티컬 저항을 제외한 나머지 크리티컬이 50이 남도록 해주시면 됩니다. 이거 에메트 크리티컬 저항력이 214니까 최소 크리티컬이 264 정도는 돼야 되겠죠. 자, 크리티컬 저항. 크리티컬 저항은 보스의 크리티컬. 보스의 크리티컬이 지금 270이죠. 자, 보스의 크리티컬 270에다가 제 크리티컬 저항이 256이죠. 이러면 에메트한테 맞았을 때 14% 확률로 크리티컬 데미지가 저한테 들어온다는 방식이고요. 예를 들어서 제 크리티컬 저항력이 220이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50%죠. 제가 에메트한테 공격을 맞았을 때 50% 확률로 크리티컬 데미지가 들어온다는 거예요. 이러면 몇 대 쳐맞다 보면 그냥 뒤지겠죠. 그래서 크리티컬 저항력은 높을수록 좋습니다. 자, 밸런스 설명드릴 건데요. 옛날에 마영전을 어느 정도 하시다가 오신 분들은 이제 깜짝 놀라실 밸런스 저항이라는 게 생겼습니다. 이제 밸런스 저항이라고 생겨가지고 이제 제가 밸런스가 아무리 높아도 밸런스 저항에 의해 밸런스가 깎인 채로 던전에 입장된다는 방식이에요. 자, 이것도 대항력이랑 똑같이 밸런스 저항 수치를 제외했을 때 밸런스가 100 이상이 되어야 온전한 데미지가 들어갑니다. 예를 들어 제 밸런스가 121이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121에 밸런스 저항력이 28이죠. 빼기 28. 이러면 93%. 에메트한테 93에서 100% 범위 내에서 보스에게 딜이 박히는 식으로 딜 감소 페널티가 적용이 됩니다. 밸런스 저항 수치를 제외한 밸런스 나의 수치가 100 이상이 되도록 해주는 게 좋습니다.